내 영혼의 양식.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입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힘을 얻는 성도. 17절에서는 성도의 모든 삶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단순한 권면이 아니라 성도에 대한 존재론과 하나님의 뜻까지 담긴 매우 깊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도들은 이미 육신으로는 십자가 밑에서 죽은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모든 성도에게는 이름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주님의 이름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 그 안에 생명이 감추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세상을 향해서 우리를 대표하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주신 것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피조물과 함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까지 맡기셨다가 무참하게 배반을 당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러한 인간들에게 또다시 주님의 이름, 곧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맡기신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모습이야말로 우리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신뢰하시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이름, 그리스도의 이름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이 자기 이름에 책임을 지기 위해 애쓰는 것처럼 우리 역시 그리스도의 이름에 누가 되지 않도록 늘 두려워하며 삼가하는 자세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 성도로서의 한없는 특권과 축복을 누리는 동시에 한없는 신뢰와 사랑으로 주님의 이름을 맡기신 하나님께도 항상 영광이 돌아가도록 늘 최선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에 누가 되지 않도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능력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